이 형이 왜 전화했지?
받아.
아, 아닙니다. 이따 전화해도 됩니다.
아, 받으라고, 씨.
Oh my sexy bro. 연가도 마음대로 못 가게 한다는 같단 팀장 모시고 잘 근무하고 있어 bro. 오늘 니네 팀장 씹어 제끼면서 술 먹고 뒤질 준비 오케이?
전화 나한테 한 거 맞아? 잘못 건 거 같은데?
뭔 소리야. 네가 저번 주에 술 먹으면서. 아씨, 야, 내가 전화 잘못했다. 가람이한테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술이 좀 돼가지고 니.
승준반장, 나 가람이 팀장인데 가람이가 그런 소리를 했다고?
무슨 말이라도 해보지.
변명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그랬습니다.